오늘 그 기묘일진의 그 묘는 그 오행에서 그 오행 목을 상징을 하죠. 방위는 그 동쪽입니다. 이렇게 그 동쪽의 암시는 또 돈복의 성장과 번영에 더욱 유리한 그 힘을 나타냅니다. 이 황금 토끼 날처럼 오늘 같은 이런 목의 기운이 또 더해진다면 그 금전적인 풍요 또 재물의 그 성장이 더욱 촉진될 것입니다. 특히 이런 날에 그 오행 목은 또 물과 또 결합이 된다면 더욱 강해지겠죠. 재물이 그 나무가 자라듯이 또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그 늘어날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또 만들어줄 것입니다. 금전운의 그 안정성 또 지속적인 그 성장의 에너지를 또 이런 날은 또 갖게 됩니다. 토끼가 지닌 그 풍요의 암시가 있습니다. 황금이라는 이 황금 토끼에서 이 황금 색채가 더해짐으로써 재물운이 더욱 광채 있게 빛나게 또 품격 있게 이런 그 수식어가 또 더해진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죠. 상서로운 그 기운을 의미합니다. 그냥 그 돈복이 아닌 그 안에는 뭔가 좀 신비한 신묘한 그런 기운이 실려 있는 그런 금전운이 터지는 것이죠. 오늘 그 로또를 구매하실 분들은 그 동쪽 구역을 그 참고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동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또 큰 그 행운을 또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어 줄 것입니다. 기묘일진의 그 정계, 이 기라고 하는 것은 그 풍수에서 대지와 그 안정감을 상징을 합니다. 돈복을 구성하고 있는 그 중요한 그 요소 가운데 그 하나입니다. 안정적인 그 에너지가 또 토끼의 그 번영의 의미와 또 결합이 된다면 이때 그 돈복이 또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그 토대를 또 우리에게 제공을 합니다. 기묘일진이 황금 토끼 날은 그래서 그 재물운을 우리가 또 크게 그 불러오기 아주 유리한 날이 됩니다. 이런 그 암시가 들어있는 날답게 또 우리가 그 해주면 좋은 재물을 더 안정적으로 그 유치시킬 수 있는 돈복을 부르는 그 풍수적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기묘일 복덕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그 황금 토끼의 날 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